시골 할머니집 가더니 부잣집 댕댕이서 해맑은 똥강아지로 변한 흰둥이. 사람에게는 머리빨이 있듯 강아지에게도 털빨이 있다고들 한다. 가만히 있어도 귀여운 강아지이지만 깔끔하게 미용을 하고 나면 더 깜찍한 자태를 뽐내기 때문이다. 그런데 시골집에서 씻지 않아 꼬질꼬질해지고 털도 정리되지 않아 삐죽삐죽하게 난 강아지가 의외의 변화를 보였다. 도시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행복한 표정을 하고 또 다른 매력을 내뿜은 것이다. 지난 9일 중국 매체 토티아오에는 3달 동안 주인과 떨어져 시골집에 맡겨진 강아지의 사진이 올라왔다. 해당 강아지의 견주는 3개월간 출장을 떠나야 해 집을 비워야 하는 상황이 생겨 어쩔 수 없이 자신이 키우던 강아지를 시골에 사는 엄마 집에 맡겼다. 정갈하게 정리된 흰 털을 자랑했던 녀석. 풍성한 털이 어딘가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넘쳐흘렀다. 이랬던 녀석을 다시 데려가려고 엄마 집에 방문했을 때 견주는 강아지를 전혀 알아볼 수 없었다. 뽀얗고 정리가 잘 돼 있던 녀석의 흰 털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갈색으로 물든 꼬질이 강아지가 눈앞에 있었기 때문이다. 며칠 동안 씻지 않은 지녀석의 온몸에는 흙이 묻어 있었고 빗질도 하지 않았는지 털은 마구 엉켜 있었다. 더 놀라운 건 시크해 보였던 녀석이 해맑게 웃고 있어 더 행복해 보였다는 것이다. 틀에 잡힌 도시에서의 생활보다 편안한 시골에서의 삶에 더 좋았나 보다. 마음대로 땅에 뒹굴고 뛰어노는 자유로움이 녀석의 표정을 밝게 하지 않았을까 싶다.